만렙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긴급 속보입니다. 제가 보통은 뭘 사면 무료로 제공하는 류의 이벤트는 소개하지 않는데 이번에는 무려 엄청난 최신 게임 두 개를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정보라서 굳이 가져와 봤는데요. 바로 라데온 RX 7800 XT 혹은 RX 7700 XT 그래픽카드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아래 나열한 4개 게임 중 2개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. 게임 목록 4개는 다음과 같은데요. 첫 번째, 아바타 프론티어 오브 판도라, 두 번째 스타필드, 세 번째는 P의 거짓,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컴패니 오브 히어로즈 3입니다. 4개 모두 꽤나 재미있는 게임이라 아주 매력적인 혜택이 아닌가 싶은데요. 이 이벤트는 지금부터 2024년 7월 20일까지 그래픽카드를 구매한 이력이 있는 사람들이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신청하시면 되고요. 신청하시면 늦어도 8월 17일 전까지 두 개 게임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RX 7700 혹은 7800 시리즈가 최신 그래픽카드는 아니지만 이 정도 사양이면 충분히 웬만한 게임을 즐길 수 있고 최고 사양이 아니라 가성비가 참 좋다는 장점이 있는 만큼 그래픽카드 구매를 고려 중이신 분들에게는 꽤나 좋은 이벤트가 아닌가 싶고요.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제공해드린 링크를 통해 잘 살펴보시고 구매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라며 오늘의 긴급 속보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